켄 피셔가 가장 좋은 거는 결론이 명확합니다. 하워드 막스는 너무 생각이 많아. 상을 차려주는 게 하워드 막스다. 빌 애크먼은 그 주주 행동주의 투자자라서 성과도 있는데 투자한 생각들을 찾아볼 수 있다.
그러면은 아이돌로 치면 최애는 지금 레이 달리오라고 커밍아웃을 하셨어요.
아, 네. 최애는 레이 달리오입니다. 네.
그럼 차애는 켄 피셔인가요?
왜 켄 피셔가 가장 좋은 거는 가장 심플하게 설명해줘요. 켄 피셔의 설명은 늘 가장 심플하고 결론이 명확합니다.
아,
그래서 그 근거도 되게 명확해요. 예를 들면 미국 대선 바이든이 되는 게 좋냐 트럼프가 되는 게 좋냐 그거 다 궁금해 하잖아요.
궁금하죠. 그쵸. 그쵸.
켄 피셔의 결론은 되게 심플하거든요. 똑같다. 1920년대부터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에 따라 주식시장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공화당이 되나 민주당이 되나 차이가 없는 거야. 근데 왜 없을까도 하나 더 들어가긴 해요. 두 후보는 서로 다른 정책을 강하게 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언제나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바이든이 뭐 엄청나게 세금을 친환경하고 세금을 한다고 하겠지만 미국이란 시스템에서 대통령 한 명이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대통령이 뭔가 한다라고 얘기해도 정작 그렇게 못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생각한다.
그쵸. 친환경을 하고,
그래서 크게 실수를 안 한다는 거죠. 켄 피셔의 이야기만 들어도 우리가. 그래서 켄 피셔가 좋고요.
그 다음 하워드 막스.
하워드 막스는 완전 반대의 극단이에요. 엄청 복잡해요.
네.
이 사람은 너무 생각이 많아. 야, 뭐 이렇게 넌 생각이 많냐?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그 우리가 투자하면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테슬라를 예로 들어볼게요.
네.
테슬라를 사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우리가 테슬라를 사야 된다라는 사람들의 이야기만 들으면 확증 편향에 빠질 수 있어요. 계속 테슬라가 오를 것 같은. 그리고 유튜브를 그런 것만 보면 유튜브에서 테슬라 오른다는 얘기만 계속 보여줘요.
맞아요.
그럴 때일수록 반대 사이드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좀 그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 저의 투자 철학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런 투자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하워드 막스예요. 그래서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는 이유와 하락할 수도 있는 이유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다 나열을 해서 이야기를 해줘요.
아,
그럼 이제 저는 어느 방향에 베팅을 한다면 이제 그것들을 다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나는 어떤 거가 맞다고 생각하고 어떤 게 틀리다고 생각할 건지를 결정하는 시간을 통해서 결정을 하면 되겠죠.
아,
근데 그런 재료들을 가장 많이 주는 게, 차려주는 게, 상을 차려주는 게 하워드 막스다. 켄 피셔 다음으로 잘 맞췄던 사람이기도 해요. 사실 올해 장에 4월 달에 하워드 막스가 5년 만에, 그러니까 2015년 16년부터 하워드 막스는 defense, defense, defense를 주장했었는데 뭐 버블이라고는 이야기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상황에 대해서. 나스닥이나 미국 주식들의 주가가 높은 것들은 지금의 저금리 환경에서는 충분히 설명이 된다. 왜냐하면 지금 주가를 그냥 주가로만 보는 게 아니라 상대적인 매력도를 봐야 되는데 채권이라는 투자의 매력도가 떨어진 상황에서는 주식에 대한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올라가서 이 가격이 뭐 높은 valuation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게 충분히 이해가 된다라는 걸 또 뭐 수학적으로도 간단히 뭐 써주기도 했고 뭐 그랬었기 때문에 하워드 막스가 좀 되게 좋았어요.
그 다음이 누구죠? 빌 에크만이었나?
빌 에크먼. 빌 에크먼이 되게 좋은 투자자인 이유는 빌 에크먼이 한 20년 가까운 세월 동안 큰 성공을 거뒀는데 이 사람은 지금도 집중 투자를 하고요. 심지어 그 투자한 게 종목이 몇 개 안 돼. 한 7개, 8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공부하기가 너무 좋아요, 빌 애크먼이.
네.
빌 애크먼이 개별 종목을 만약에 한다면 빌 애크먼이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고 빌 애크먼이 그거를 매번 공개를 하고 투자자 레터가 있어요. 투자자 레터에다가 내가 뭐 로우스라는 회사를 투자하고 있는데 로우스는 이런 이런 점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 빌 애크먼 포지션 중에는 버거킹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버거킹을 투자하고 있는데 내가 왜 버거킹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 물론 이제 한국 버거킹이랑 크게 관련 없긴 한데 어쨌든 그 다음에 스타벅스도 그 빌 애크먼이 투자했으니까 스타벅스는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긍정적이야. 이런 얘기들 부정적일 때도 있죠, 당연히. 그래서 그 종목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표현을 해주는데 공부하기가 너무 좋고, 빌 애크먼은 되게 그 주주 행동주의 투자자라서 뭐 표대결 같은 거를 예를 들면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이 주주의 이사회 의장이 누가 되냐 뭐 이런 걸로 표대결을 하고, 빌 애크먼은 표대결 할 때 유튜브 채널을 하나 만들고, 네, 그 자신 주주 표대결을 하기 위해서 자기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사람이 이사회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 이걸 유튜브 막 동영상을 만들고 PT를 해요.
그거를 위해서만요?
자료로 만드니까 이 자료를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나는 이 회사를 어떻게 바꿀 거야 라고 하는데 말도 너무 잘해.
아, 네.
성과도 있는데 이 사람의 투자한 생각들을 찾아볼 수 있다. 자료가 있다.
다 공개도 많이 한다.
네, 공개가 되어 있다. 빌 애크먼이 갖고 있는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네.
이렇게 투자 대가들의 덕질을 하는 분은 <laughs> 제가 처음 뵌 것 같아요.
그러게. 약간 제가 약간 덕후 기질이 좀 언제나 있어가지고 뭔가 하나를 좀 파면은 그냥 이 사람 요즘 뭐 하고 있고, 예를 들면 뭐 마이클 버리 지금 콜옵션 엄청 샀거든요.
네. 네.
빅쇼트 주인공.
네, 네, 네.
영화 빅쇼트의 주인공이 있는데 그 사람이 지금 콜옵션을 엄청 사가지고 레버리지를 이렇게 끼고 미친 듯이 투자를 하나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뭐 다들 막 히스토리가 너무 재밌어요. 뭐 예를 들면 워렌 버핏은 하워드 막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둘이 사이가 되게 좋아. 그래서 버핏이 하워드 막스 추천사를 써주기도 했어요. 책이 쓸 때. 그래서 버핏이랑 찰리 멍거, 그러니까 버핏의 영혼의 짝인 찰리 멍거는 또 테슬라 별로 안 좋아해.
네. 네. 아,
그럼 테슬라랑 약간 신경전이 있고, 또 테슬라 일론 머스크랑 제프 베조스는 또 사이가 안 좋아.
네.
막 그런 서로 간에 서로 사이가 안 좋고 안 좋고 이게 다 이렇게 보이는 게 되게 재밌어요.
거의 마블 유니버스급이네요.
저한테는 일종의 마블 유니버스고, 또 요즘 신성으로는 캐시 우드가 있죠. 그러니까 캐시 우드라고 이제 아크 인베스트라고 이제 active ETF를 선도하는 이제 이 사람이 있는데 요즘 이 사람이 엄청 뜨고 있죠.
아, 네.
그래서 이 사람도 자료를 정말 많이 오픈을 하는 분이고, 그래서 또 공부를 하신다면 혁신에 관련된 투자를 좀 하신다면 캐시 우드 가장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사람이고,
캐시우드의 요즘 view는 어때요? 가장 최근 view는? 제가 follow up을 못해서.
늘 좋아. 캐시 우드는 뭐 늘 그냥 <laughs> 캐시 우드도 조금 팔로우 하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내가 그냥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laughs> 제가 이렇게 그 가면 쓰고 캐시 우드가 한 말 대충 어떤 말 할지는 알 것 같아.
네.
그러니까 거의 안 봐도 비디오인 사람이 몇 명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캐시 우드.
아, 네.
어차피 근데 캐시 우드 투자 스타일이 그렇기도 한데 캐시 우드는 늘 long-term 투자자예요. 완전 장기로. 우리 뭐 한 달, 두 달 가격 떨어지는 거 1도 신경 안 써. 그냥 이 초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회사가 좋을지가 그냥 우리의 고민인 거야. 난 최대한 커뮤니케이션 많이 할게. 나만 믿고 따라와. 약간 이거예요.
그럼 막 댓글에 막 In Cathie we trust 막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믿습니다. 캐시 우드 믿습니다. 막 그런 댓글들 막 나미 캐밋 막 이런 거 이런 댓글 달려 있고 막 장난 아니에요.
남이 캐밋. 네.
막 캐시 우드 거의 광신도야. 제가 캐시 우드 조사하면서 캐시 우드 자체도 되게 재밌는데 그 캐시 우드에 대한 어떤 밈도 되게 재밌어요. 지금 미국에서는 약간 캐시 우드를 거의 좀 차세대 버핏이다라고 벌써 그런 댓글들이 달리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조금 더 보수적인 편이어서 캐시 우드가 제가 말한 지금 투자자들 선으로 올라오려면 기간이 더 필요하다고 보고 있긴 해요. 솔직히 캐시 우드는 아직은 이제 그 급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 그 트랙 레코드가 아직 길지가 않아서.
조금 더 다른 색깔의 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좀 지켜봐야 된다.
네, 투자자라면 보통은 한 스타일 장에서는 되게 수익이 많이 나는데 그 스타일이 바뀌었을 때, 시장이 원하는 스타일이 달라졌을 때도 수익을 낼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고, 캐시 우드는 이제 그런 시험대에 놓여진 거죠. 저도 되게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도 이제 올해더러 직접 자산을 운용하시잖아요. 그거에 대한 공개도 해주시면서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는 건가요?
투자는 제가 다이어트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이어트가 어려운 이유가 사실 다이어트 되게 쉽거든요.
쉽다고요?
자, 얘기를 들어보세요.
<laughs> 화날 뻔.
다이어트가 얘기를 들어보시면 알아요.
네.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이해할 건데, 다이어트가 제가 쉽다고 얘기하는 건 말은 쉬워요.
네.
덜 먹고 운동하면 되죠. 맞죠?
네.
근데 왜 못할까요? 의지가 우리가 부족하고 트레이너라도 붙어도 훨씬 쉬워지거든요.
네.
우리가 PT를 한다고 하면은 PT가 옆에서 붙어가지고 막 계속 잔소리하고 오늘 덜 먹었어야죠. 오늘 뭐 유지하셔야죠.
하셨어야죠. 네.
이런 잔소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저는 투자자들에게 트레이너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막 다른 방향으로 막 자꾸 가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올레더라는 투자는 정말 초장기로 봐야 되는 투자인데, 뭐 이번 달에 뭐가 어떻게 될 것 같으니까 뭐 돈을 다 빼고, 뭐 이번 달에 좋아질 것 같으니까 다시 돈을 다 넣고, 막 이런 액션들을 하거나 자기 그냥 마음대로 액션을 다 하고 싶어 하거든요. 투자자들이 사실. 늘 그리고 대선이 끝나면 기술주가 폭락한다는데 괜찮을까 이런 걱정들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멘탈이 늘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리고 그게 뭐 미디어가 조장하는 부분도 없잖아 있긴 하고, 그런 상황들이 늘 전개되기 때문에 마치 이런 거죠. 아, 나는 야식을 너무 먹고 싶어요. 좀 간식도 좀 먹고 싶어요. 이러지만 옆에서 계속 잔소리를 해주는 거죠. 아, 아니야.
안 됩니다.
간식 먹지 마. 지금 뉴스가 이런 면도 있지만 반대로 보면 기술주가 폭락, 그러니까 주식이 폭락 안 할 수도 있고 사실 어떻게 될지 알기가 너무 어려워. 이런 얘기를 제가 마치 옆에 있는 것처럼 계속 잔소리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한 가지, 자기가 투자를 안 하면서 잔소리를 하는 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같이 운동해야지.
트레이너는 뭐 같이 운동을 하거나 막 그래야 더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네.
나도 굶고 있고 나도 식이요법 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해야 다이어트 하는 입장에서도 이 사람 좀 더 진정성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트레이너의 마음으로 동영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유튜브 외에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이유가 제 주변 사람들을 지켜보니까 실제로 올레더를 제 주변에서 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3월에 다 팔았어요. 3월에 다 팔고 아, 올해도 별로네.
올해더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네. 사람들은 대부분 결론만 좋아하기 때문에 결론만 생각하고 투자를 하는데, 결론만 생각하고 투자를 하면 그 투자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투자를 유지할 수 있게 옆에서 계속 제가 커뮤니케이션 해야겠다. 그런 역할을 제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런 관점에서 이루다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사실 요즘 같은 때 이렇게 마음이 흔들릴 때 정말 맘 편한 투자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한테 오늘 정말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 다음에 투자 덕후로서 다른 구루들의 업데이트 얘기를 한 번 더 모셔서 저희 들어봐도 되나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뭐 매달 매달 누가 제일 왔다 갔다 했나 뭐 이런 거 다 있어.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